샬롬, 사랑하는 기쁜교회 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매일 QT 묵상을 맡은 박영은 선생님입니다. 1월 23일 월요일 매일 QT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QT 묵상집 새벽나라 64쪽을 참고해 주시고요. 묵상집이 없는 친구들은 화면을 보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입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라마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엘가나는 자기 아내 한나와 잠자리를 같이 했고 여호와께서는 한나를 기억하셨습니다. 한나는 임신을 했고 때가 되자 그녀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나는 여호와께 구해 얻은 아들이라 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엘가나가 온 가족을 데리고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한나는 가지 않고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가 젖을 떼면 제가 데려가 아이를 여호와께 바치고 일생 동안 그곳에서 살게 하려고 합니다. 남편 엘가나가 대답했습니다. 당신 생각에 그것이 최선이라면 그렇게 하시오. 그럼 당신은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 여기 있으시오. 그저 여호와께서 당신의 말대로 이루시기를 바라오. 그리하여 한나는 자기 아들이 젖을 뗄 때까지 집에서 아이를 길렀습니다. 아들이 젖을 떼자 한나는 아이를 데리고 숫소 3마리와 밀가루 1에바와 포도주 한 부대를 갖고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으로 갔습니다. 아이는 어렸습니다. 그들은 숫소를 잡고 아이를 엘리에게 데려갔습니다. 한나가 엘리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여 맹세하건대 저는 여기 당신 옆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그 여자입니다. 그때 제가 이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었는데 여호와께서 제가 구한 것을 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여호와께 이 아이를 드립니다. 이 아이의 평생을 여호와께 바칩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기억하셨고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한나는 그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고 젖을 뗄 때까지 잘 기른 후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그 아들을 여호와의 집에 데려가 예물과 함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너무나도 간절히 원했던 아들인데 곁에 두고 잘 키우고 싶었을 텐데 한나는 자기의 바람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아들을 바칩니다. 이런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태도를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시험이나 힘든 일이 닥쳤을 때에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매달리면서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정작 그 문제나 시험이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은 싹 잊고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신앙으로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기쁜교회 고등부 친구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모든 순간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쁨 넘치게 하루를 보내시고 내일 아침 9시 매일 QT 묵상으로 다시 만나요. 샬롬.